수호경에 대한 송출 요청을 드립니다. 빠리따 바나 야짜나 존자들께서는 재난을 예방하고 모든 성취를 원만히 이루고 일체의 괴로움을 없앨 수 있도록 축복의 수호경을 송출하여 주십시오. 존자들께서는 재난을 예방하고 모든 성취를 원만히 이루고, 일체의 두려움을 없앨 수 있도록 축복의 수호경을 송출하여 주십시오. 존자들께서는 위난을 예방하고, 모든 성취를 원만히 이루고, 일체의 질병을 없앨 수 있도록 축복의 수호경을 송출하여 주십시오. Bipati pati bahaya sapa sapati sitia, sapa duka binasaya, paritam puruta manggalam. Pipati pati bahaya sapa sapati sitia, sapa paya binasaya, paritam puruta manggalam. Pipati pati bahaya 사빠 사빠티시티야 사빠루카비나사야 바리탐부루탐망갈람 사두 사두 사두